처럼 몇 자 적어오긴 했는데, 예, 그거보다는 지금 제가 느끼는 감정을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, 예, 어, 그냥 하겠습니다. 사실 오늘 청만 농성 날짜가 천칠백육십 일이 넘었습니다. 어, 그날이 생각이 납니다. 어, 우리 서진동지들 다 기억하실 겁니다. 농성장을 설치하면서 결의를 다지는 의미로 상징의식에 각자 손도장을 찍었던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. 그 도장은 단순히 상징의식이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우리 동지들이 꿋꿋이 버티고 있고, 그리고 또 동지들이 지역의 각 투쟁 사업장의 연대를 통해서 우리의 의지와 그리고 어, 노동자 계급 투쟁의 의미를 담아서 계속 이어오는 싸움을 하고 있다고 봅니다. 현대건설기계는 제가 지금 이 말하는 이 순간에도 불법, 불법 파견을 인정하지 않습니다. 불법 파견을 인정하지 않고 지난 수십 년 동안 해왔듯이 업체명을 바꿔가며 업체장을 바꿔가며, 예, 파견법이 허용하지 않는 제조업 직접 생산 공정에 그렇게 사업 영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예, 불법적인 영업이익으로 부를 쌓아가고 있습니다.